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또 우리 시청자분들 이 시간 기다렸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문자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내 종목이 하락폭이 좀 크게 많이 나와서 반등이 나올까 회복이 나올까 걱정되시는 분들 서스름 없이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생방송 시간 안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진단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고요? 아래 번호 있습니다. 1899-0294번으로 여러분들의 종목과 매수가, 비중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종목들 하나하나 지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종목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첫 번째 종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번호 9262님의 종목입니다. 자, 삼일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3만 원이고요. 매수가가 3만 원이고 비중이 10% 정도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삼일제약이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일단 뭐 삼일제약 같은 종목들, 그러니까 바이오주들이 뭐 지난 2017년에는 정말 뭐 대세 상승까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일단은 그동안 뭐 미국 암학회라든지 미국 종양학회라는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벤트로 인해서 기대감에 의한 상승폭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남북 경협주들과의 흐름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남북 경협주들도 결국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이 이벤트 있기 전에 주가가 상승 나오다가 결국 북미 정상회담을 하고 나니까 단기 모멘텀 소멸로 주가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지금 바이오주들의 주가가 그렇습니다. 자, 앞전까지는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나왔죠. 역시 <coughs> 이런 이벤트가 있기 전에 매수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는 역시 뭐 가격 조정이 나오고 단기 모멘텀의 소멸이 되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고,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해당 구간에서 기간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기간 조정을 하다가 역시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있게 되면 주가가 상승으로 돌아설 수 있겠지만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면 해당 구간에서 기간 조정폭이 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일단 어쨌든 뭐 남북 경협주들이 하락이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수급의 이동이 시총 상위 종목들이나 바이오 쪽으로 조금 쏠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이 조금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습니다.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으나 역시 손절가는 잘 잡고 계셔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 어쨌든 주봉상 요 구간, 정확하게 가격 조정이 끝난 구간이 21,000원 구간입니다. 21,000원 구간 반드시 손절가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가 바로 가격 조정폭이 어느 정도 끝나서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구간인 만큼 21,000원 구간 손절가 잡으시고요. 자, 반등 나온다라면 역시 지금 주봉상 5일선이 골든크로스 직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한 3만 원대까지 짧게 조금 시세를 노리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요? 바이오주가 지난 2017년처럼 크게 상승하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이제는 정말 개별 재료들 있는 종목들만 움직이지 종목들의 크게 움직이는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하셔서 종목을 차라리 시장 주도주 쪽으로 바꾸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면요. 종목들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요. 자, 뒷번호 9919님의 종목입니다. 자, 주성엔지니어링이란 종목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의 종목. 자, 매수가가 11,500원이고 비중이 15%입니다. 자, 매수가까지 갈까요? 아니면 지금 추가 매수라도 해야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주성엔지니어링 화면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 보시면 주가가 어떻습니까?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많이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왜 이렇게 많이 빠졌을까요? 아마 우리 시청자분의 매수가가 11,000원이라고 하셨는데 해당 구간 보시면은 이제 바로 아마 요 구간 뭐 11,000원이면은 분명히 이쪽 아니면은 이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술적으로 보면 딱 60일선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0일선을 상향 돌파하면 기술적으로 상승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신 것 같아요. 근데 잘 보시면 과거부터 자, 추세 하락 패턴이 계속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자, 추세가 어때요? 요 구간에서 계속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하면서 계속 하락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clears throat> 결국은 앞전에 IT주들에 있어서 장비주라든지 디스플레이 관련된 종목들은 지난 2016년부터 2017년까지 이미 대세 하락이 나왔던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비주나 디스플레이 관련된 종목들은 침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지금 뭐 주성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LG 디스플레이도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고 AP 시스템도 하락 나오고 있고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주성 엔지니어링은 지금 장비 회사 이런 쪽이라 지금 시장에는 맞지 않는 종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자, 그러면 해당 종목은 손절가 7,900원 잡으시고요. 반등 나올 때 한 9,500원 부근에서 종목을 교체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제가 쉴 새 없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목이 좀 따끔따끔하면서 지금 사례가 걸린 건데, 자, 그만큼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서스름 없이 종목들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보니까 종목들 많이 오고 있는데요. 자, 뒷번호 0326님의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TV방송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 평단가가 1,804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22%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확인을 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은 어쨌든 남북 경협 테마입니다. 자, 우리기술. 글쎄요, 원자로 관련된 종목이고 그런데 앞전에 북한이 비핵화를 하겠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역시 뭐 핵 폐기물 관련된 이슈로 주가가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지난 4월 달에 남북 정상회담을 했고 6월 달에 북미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측에서 핵실험장을 폭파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폭파가 완전히 폭파가 안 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역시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따져봤을 때 우리기술, 오르비텍, 여러분들 과연 이 종목들이, 이 기업들이 북한에 비핵화를 한다고 해당 기업들이 가서 핵 폐기를 할까요? 실질적으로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역시 앞전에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고 이벤트가 끝나니까 이런 모멘텀이 소멸되면서 계속적으로 하락폭이 나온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뉴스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폼페이오 미국 장관이 방북을 했는데 어때요? 지금 비핵화에 대해서 양측 간의 의견이, 시각이 좀 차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 측에서 지금 불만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지금 악재로서 오늘장에 좀 하락을 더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해당 종목은 저는 지금 뭐 일봉상 1,000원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보고 역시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1,000원까지는 더 열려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정말 위험한 구간이죠. 현재 마이너스 22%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비중을 더 줄여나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손실폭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비중을 정리하셔서 주도주로 빨리 바꿔서 마이너스 22%를 플러스로 바꾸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종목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지금 역시 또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데, 자, 뭐 뒷번호 1217님의 종목입니다. 자, 우라노스 전문가님, 제룡전기라는 종목입니다. 매수가가 18,450원에 비중이 25%입니다. 라고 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제룡전기라는 종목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의 매수가가 14,500원에 아니죠. 자, 정정하겠습니다. 18,450원이라고 하셨는데요. 자, 제가 이 종목의 매수가를 보니까 할 말을 조금 잃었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제룡전기. 일단은 전기란 이름이 붙었다라는 건 역시 전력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전력사업이라는 건 남북 송전 관련된 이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당 종목은 그야말로 남북 정상회담이 일어났을 때 그야말로 이제 북한에다가 전기를 지원하지 않을까, 북한에다 전력을 송전해주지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상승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 남북 정상회담도 그렇고 북미 정상회담도 그렇고 지금까지 진행되면서 뚜렷한 정책이라든지 뚜렷한 규모, 뚜렷한 예산안 전혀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종목에 대해서 지금 이슈가 소멸됐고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실망 매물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과연 이 송전 사업 우리나라가 할까요? 중국이 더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내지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 끼어들게 되면 우리나라 기업들은 참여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럼 해당 종목 역시 지금 전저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자, 요 종목은 좀 심각한 겁니다. 매수를 저 위에서 하셨는데 지금 여기까지 빠지는 걸 기다리셨다. 자, 이거 근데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종목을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종목이 더 추가 하락 나오지 않을까 좀 걱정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5,900원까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라면 지금이라도 해당 종목을 교체를 해서 다른 종목으로 좀 바꿔서 시간은 걸리겠지만 조금이라도 수익을 전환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좀 우리 시청자분이 조금 뭐 손실폭이 좀 크셔서 답답해 하시겠지만 일단은 좋은 종목 꼭 바꾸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요 종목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8768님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라는 종목이고, 자, 매수가가 42,500원입니다. 중장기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삼성전자라는 종목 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뭐 일봉상으로 보면 정말 최근 하락을 주도한 종목이죠. 시장 하락을. 뭐 지난 한 달 동안 주가의 하락폭이 꽤 큽니다. 액면분할하고 나서 주가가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투자자분들이 많았으나 올라가지 못하고 또 상당히 많이 좀 떨어졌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구간을 잘 지키고 있는 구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 구간을 지금 지난 1년 동안 지키고 있는 거죠. 자, 삼성전자 일단은 뭐 객관적으로 한번 따져보자고요. 지금 나오는 내용이 뭡니까? 그동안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그려가면서 매출이 영업이익이 증가폭을 그리다가 이번 2분기에 오래간만에 실적이 감소됐습니다. 글쎄요. 스마트폰 사업을 여러분들 보시면 알 겁니다. 뭐 사업 내용을 우리가 뜯어보긴 어렵겠지만 지금 주변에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고사양폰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다 보니까 그 이상의 핸드폰이 나오기가 어려워서 지금은 시장이 정책입니다. 정책이다 보니 스마트폰의 판매량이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삼성전자가 지금은 상당히 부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일본을 방문하고 인도를 방문하면서 하고 있는 게 바로 전장 사업과 인공지능 사업 이쪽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스마트폰 사업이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해당 실적들이 증가하려면 상당히 오래 걸릴 겁니다. 글쎄요, 단기적인 흐름을 보자라면 저는 <coughs> 이 45,000원 구간, 45,000원 구간을 바닥은 지킬 거라고 봅니다. 이번 뭐 실적이 악화가 됐지만 점차 점차 수급이 개선되고 있고 뭐 대차 잔고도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3분기에 대한 실적 전망치가 좋아서 충분히 반등 나오면서 앞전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회복이 될 거라고 봅니다. <coughs> 다만 정말 뭐 해당 종목을 중장기로 보신다라면 지금 월봉상으로는 어쨌든 간에 데드크로스가 나왔습니다. 데드크로스가 나와서 해당 구간에서 오래 조금 횡보할 가능성이나 조금은 더 눌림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투자하시려면 장기 투자를 하시거나 내지는 딱 짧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난 2013년부터 2014년까지의 흐름 잘 보시면 데드크로스 나오면서 이 구간을 오랫동안 횡보했습니다. 이런 흐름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자, 그래요. 이렇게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우리 7276님이 잘생긴 우라노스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호에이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5,240원의 비중이 30%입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해당 종목도 객관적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순히 차트 이평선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물론 중요는 합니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매매 타점을, 타이밍을 노릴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해당 기업에 대해서 산업 분석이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해당 종목이 대세 상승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테마주로서 단기 급등 나왔다가 빠질지. 자, 역시 뭐 철도 관련된 종목이죠. 철도 관련된 기업인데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항상 이제 러시아를 방문할 때마다 뭐 유라시아 철도를 하고 싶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정책적으로 진행을 하자라고 계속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뭐 좋은 소식입니다. 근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따져봤을 때 철도 사업, 우리나라 기업들의 얼마나 과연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앞서 말씀드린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 끼어들게 된다라면 우리나라 기업들의 참여 기회가 없어지게 됩니다. 자, 화면상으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그동안 상승을 했었고 정확한 예산안이나 뭐 규모 정확하게 나온 게 없습니다. 자, 실망 매물 나오면서 단기 모멘텀 소멸, 가격 조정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해당 종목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충분히 주봉상으로도 2,500원까지도 하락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지금 데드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에 대한 손절가 3,670원 반드시 잡고 가셔야 됩니다. 해당 종목 비중 지금이라도 축소하셔서 하반기에 크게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교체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지금 종목들 여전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뭐 전반적으로 보면 거의 남북 경협주 내지는 현재 지금 시장 대비 좀 하락한 종목들이 여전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종목들이 지금 시장 대비 많이 빠진 이유는 결국 종목에 문제가 있거나 내지는 해당 종목의 valuation이 지금 주가가 상승 나오기에는 좀 어려운 종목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해당 종목들 결국 시장 반등 나온다고 과연 그 회복이 커질까요, 여러분들? 회복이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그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갖고 계시면서 골치 아파하실 게 아니라 저라면 조금 반등 시에 비중을 축소해서 차라리 앞으로 하반기에 크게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에 포트를 재편하시는 게 아마 하반기를 위해서 내지는 내 계좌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더 수익을 빨리 볼 수 있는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라노스가 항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전문가로서 앞으로 하반기에 꼭 봐야 될 만한 종목들, 제가 그동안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처럼 정말 시장 저점부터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동안 강의 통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린 종목들 색깔 분명히 뚜렷하실 겁니다. 전기차 지금 계속적인 대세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정말 많이 올라왔고요. 펄어비스도 232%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미디어 컨텐츠 관련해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 준비를 해놨으니까 잠시 뒤 무료 방송 꼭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온라인 방송 참여할 수 있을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투자25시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을 하면 제일 상단에 있습니다. 자, 제일 상단에 있는 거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바로 페이지 하나가 뜨게 되죠. 자, 아래 하단으로 내려가다 보면 바로 우라노스의 방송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 방송보기 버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하반기에 주도주 제가 준비를 해놓고 있을 테니까, 자, 이 방송 끝나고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과 또 다른 강의를 위해서 바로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시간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저는 내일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